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바로 위기를 미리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 경제 상황에 있어서 모든 자산들이 폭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살 것이 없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많이 존재를 하고 있고, 누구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올라타야지 더 큰 자산을 부풀릴 수 있다고 해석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현 경제 상황에서는 후자보다는 전자의 의견에 공감을 하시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것을 느꼈고, 이렇게 증시가 계속 오르고 자산이 계속 오를 때에는 어떤 방법으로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게 좋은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상을 제작을 해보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부터 구독 서비스와 유료 댓글 서비스도 운영을 하게 되었으니 영상 내용이 좋거나 라뮤나에게 커피라도 사주시고 싶으시다면 이러한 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바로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같은 주식이나 자산들이 전부 오르는 상황에 있어서 계속 올라타고 있는 게 맞는지 아니면 올라타는 게 맞는지, 위기 전에 팔고 싶은데 어떻게 파는 게 좋은지, 위기 직전에 파는 게 쉬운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질문에 궁금증이 무척이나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있어 분명한 것은 바로 부동산을 투자하는지 주식을 투자하는지 자산을 투자함에 있어서 빠르게 반응을 하는 자산이 있는 반면 이것을 후행하여 늦게 반응하는 자산도 있다는 것을 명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주식시장에 먼저 위기가 온 다음에야 부동산에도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위기에 있어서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주식시장의 위기를 우선적으로 파악을 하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부동산의 위기도 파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광부들은 유독가스에 민감한 카나리아를 이용하여 위험을 감지했었습니다. 자본시장에서 주식시장은 바로 이 카나리아와 같다는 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으며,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대한 흐름에 앞서 주식시장은 경제 위기를 가장 먼저 알리고 경고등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미래의 위험 요인에 극도로 민감하며 금리 변동, 기업의 실적 전망 등 예상만으로도 주가를 즉각 반응할 수 있으며, 높은 유동성 덕분에 투자자들은 위험 감지 시 빠르게 자산을 처분할 수 있는 편리함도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에 주가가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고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경제 전반에 경기 침체 우려가 생기게 된다면 기업의 미래 수익 기대치는 깎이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는 곧 주가의 하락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자산 시장의 움직임은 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매매 과정이 복잡할 뿐더러 거래 비용이 많이 드는 단점이 존재하며 내 집이라는 심리적 안정감과 실거주 수요는 급락을 막을 수 있는 방어 요인이 되기 때문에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으며 정부의 부양책이나 규제 같은 정책 변수도 여기에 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기 신호로 인지하고 가격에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 바로 부동산이라는 자산입니다. 즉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의 폭락은 경제라는 탄광에 문제가 생겼다는 첫 신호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고 유동성이 마르고 투자 심리가 얼어붙기 시작을 했다는 것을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경제 시스템의 균열을 시차를 두고 결국 대출이자 부담 증가와 가계 구매력의 약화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이렇게 약화된 경제적인 체력은 결국 경기 침체 위기로 확산이 되어 부동산 시장을 더 이상 떠받치지 못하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주식시장이라는 카나리아의 경고는 다가올 부동산 시장의 위험을 가리키는 가장 큰 설득력이 있는 선행지표라고 부를 수도 있는 것이고 주가 폭락은 실물경제 위기의 전조 증상이며 이후 부동산 시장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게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나리아가 쓰러졌다면 광부는 대비를 준비하는 것이 맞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는 위기를 미리 아는 신호 같은 것이 있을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의 폭락은 어떻게 미리 알 수 있는 것일까요? 이것에 대해 100% 확신에 대한 정답은 존재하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이어왔던 여러 가지 현상들을 통하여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올 수 있는 가능성, 이러한 것을 해석을 하면서 확률적으로 접근을 하며 위기 상황에 접근하고 대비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가의 가치 평가를 할 때 기업의 실적이나 산업 동향 등 여러 요인을 고려하지만 근본적으로 통화량의 변화가 주가에 큰 영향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과일 시장을 예를 들어보자면 만약 세상에 사과 100개가 있고 총 유통되는 돈이 100만 원이라고 한다면 사과 한 개당 합리적인 가격은 1만 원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 정책 등으로 인하여 유통되는 돈이 300만 원으로 늘어버리게 된다면 사과의 본질적인 가치는 변하지는 않지만 동일한 사과 한 개의 가격은 3만 원으로 오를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한정된 자원이 존재하는 한 자산이라고 표현이 되는 모든 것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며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적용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기업의 주식이라는 것에는 발행량이 존재하고 이것은 한정된 자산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업의 가치가 크게 변하지 않더라도 시장에 유통이 되는 통화량이 증가를 하게 되면 주가는 그에 맞춰서 상승하는 경향을 보이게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볼 때 주가가 M0 통화량, 즉 통원 통화량에 수령하는 모습을 지난 55년간 반복적으로 보여왔었습니다. 그렇게 M0 통화량과 주요 시장 폭락기 등을 살펴보게 된다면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제가 계속 예시를 들고 있는 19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인한 경기 침체의 경우에서도 중동 전쟁과 1차 오일 쇼크로 인한 폭락으로 알려져 있지만 당시 주가는 통화량 대비 훨씬 높은 고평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1987년에 찾아온 블랙먼데이 현상도 통화량 대비하여 주가가 30% 높은 상태에서 폭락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닷컴버블 경우에는 무려 주가가 통화량 대비하여 160% 이상 과도하게 상승했던 시점으로 그 이후 폭락을 경험을 했으며, 글로벌 금융위기로 잘 알려진 08년 리먼 사태의 경우에도 통화량을 대비하여 85% 높은 상태에서 200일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오면서 폭락을 이어가기도 했죠. 이러한 사태들은 주가가 통화량보다 지나치게 높게 평가가 되었을 때에는 결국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시사하며, 반대로 통화량보다 주가가 낮게 평가가 되었을 경우에는 오히려 주가가 폭등하는 경우가 많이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 제가 지금 말한 주식시장은 통화량으로만 모든 것을 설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참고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이며, 결국 주식의 하락이라는 것은 투자자들의 심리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상승을 할 때 투자에 망설였던 사람들이 오히려 포모 현상을 느끼고 뒤늦게 투자에 참여함으로써 주가의 적정 가격보다 더 높게 가격을 끌어올리기도 하며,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할 때에는 적정 가치보다 더 크게 떨어지게 되기도 할 것입니다. 또 이것은 대략 15년 주기로 통화량보다 주가가 낮게 유지가 되거나 높게 유지가 될 수도 있기도 하고 말이죠. 따라서 단순히 통화량 대비 주가 수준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추세도 같이 분석을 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200일 이동평균선은 장기적인 추세를 파악하는 데 유효한 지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본다고 하더라도 통화량 대비하여 주가가 30% 이상 높은 상태에서는 200일 이동평균선은 하향을 돌파하는 경우 미국 주식시장에서 폭락을 피할 수가 없었으며, 인간의 광기는 예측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디까지 오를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러한 위험 신호가 나타났을 때에는 수익 실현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임을 분명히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